가도 오줌 안 쌌네? 뭐지? 뭐지? 앞에 있는 사람이 탐스럽게 생겨서 우는 거야. 그걸 모르잖아요. 애기는 본질을 하나 갖고 있지만 우리는 지향점만 보고서 본질을 우리가 단정짓지 않나요? 인간관계 또는 선입관, 상식적인 거, 여기가 통한 상식이 미국이나 영국이나 유럽이나 아프리카는 전혀 다르다는 거. 우리가 상식을 우리 거로 생각하지만 세계적인 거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탄소 중립만큼은 전 세계 약속이에요. 이 학문은, 이 이론은, 이 실무는 전 세계 프로토콜이라고. 상식이 아니라고. 진리라고 어쩌면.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배우는 것들은 하나하나가 자연을 얘기할 것이고 우주의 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테마는 뭐냐? 돌이에요, 돌. Stone. Stone입니다. 돌입니다. 자, 돌에는 어떤 특성과 탄소중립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왜? 제주도에 뭐가 있습니까? 삼다도 하면 첫 번째.
돌.
그렇죠. 삼다수가 아니야. 삼다 돌에 있어 먼저.
돌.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여자.
바람이잖아요.